안녕하세요. 날마다 배우는 수어입니다. 각 나라의 수어 이름 두 번째 시간입니다. 대만, 입과 코 사이에서 대는 게 아니라 입 근처에서 돌리세요. 대만, 미얀마, 앞뒤로 두 번. 미얀마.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내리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대로 앞뒤로 2회 미얀마. 국제수어로는 옆으로 돌리세요. 미얀마. 스웨덴. 요 왼손 등을 오른손가락을 다 대고 위로 부드럽게 떼면서 붙이면 되세요. 이렇게 스웨덴, 스웨덴. 홍콩, 공기랑 똑같은 수입니다. 홍콩 또는 코 근처에서 홍콩. 여기서 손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홍콩. 이집트, 이집트 또는 이집트. 케냐, 알파벳 T 앞에서 귀 쪽으로 당기세요. 케냐 또는 알파벳 K 하셔서 귀 근처에서 이렇게 동그랗게 한번 돌리시면 됩니다. 케냐. 남미, 따뜻하다 또는 남쪽 할 때 남. 다시 할까요? 따뜻하다, 남미. 자, 두 번째는 그냥 국제수어로 남미입니다. 남미. 몽고 또는 몽골. 양손 1, 2지를 가슴 배 앞에서 톡. 자, 볼까요? 배 앞에서 톡톡. 몽고 또는 몽골. 이게 참편과 수어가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을 문맥 보면서 알아맞추시면 되세요. 몽고 또는 몽골. 그리고 또 하나 국제수어는 몽고는 눈썹 위를 눈을 위로 약간 당기세요. 이렇게 몽고 또는 몽골, 필리핀. 첫 번째는 달다, 달다, 나라. 두 번째는 알파벳 P를 입 앞에서 이렇게 돌리세요. 입 앞에서 나라. 세 번째는 왼손 등에서 조금 떼서 한 바퀴 돌리고 톡, 톡, 톡. 네, 이렇게 하였습니다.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